깊게 올려야 된다고. 자, 해봐. 들어. 그렇지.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하고 말잖아. 탕! 이렇게 찍 치고서 빼란 말이야.
아, 확.
잽을. 지금도 어떻게 했어? 이렇게 들어갔어.
네.
그거는 고쳐야 된다 이거야. 그게 안 고쳐지면 그거는 뭐 이제 피싱은 못 하는 거야. 그렇지. 더, 더 앞으로. 이렇게 폈다 접으란 말이야. 그래. 직진이라니까. 그 직진하는 과정이 비스듬히 올려 때리고 빼는 것 뿐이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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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런데 너는 분명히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려고. 깎인다는 거 생각 때문에 이렇게 들어치려고. 그러니까 하여튼 그 연습을 많이 해. 이렇게 비벼, 비벼서 내내 마찬가지. 여기서도, 여기서도 이렇게 비벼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이런 건 안 되는 거고.
네.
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 못할 바에는 이렇게 치는 거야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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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지. 이걸 갖다 이렇게 들어가려고는 절대 하지 마라 이거야. 앞으로. 그래, 그렇게.